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있네요. 자, 이제 퇴근 십 분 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회사의 에이치앤비팀 아크엘 담당자 김진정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영업 엠디의 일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출근하자마자 어제 매출이 얼마나 나왔는지 분석을 가장 먼저 아침 일과로 합니다. 끝났습니다. 어제부터 아크웰 행사를 시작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행사에서 칠백 명 정도 보고 있습니다. 네, 비엔에이치 코스메틱 김진정입니다. 뭘 쳤죠, 제가? 아, 발주요? 입고가 아직 안 됐다는데 점심 전엔 들어와야지 그 다음날 납품이 돼가지고 한번 다시 체크하면은 다음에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두 시에는 미팅이 있어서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하는 것 같아. <laughs> 오늘은 품목 생산 회의를 하려고 내려왔습니다. <laughs> 들어왔습니다. 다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한테 왜 불려가는지 모르는 저희 <laughs> 대표님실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숨을 너무 크게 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안녕하세요. 한 시간 만에 미팅 끝났습니다. 힘듭니다. 오늘 미팅만 세 번째. 이제는 뭐를 해야 되냐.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메일을 매일 확인을 해서 행사 제안을 하거나, 어제 그거 테스터 문의건 때문이죠. 이렇게 매장에서 전화도 많이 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일만 하고 있네요. 자, 이제 퇴근 십 분 전입니다. <laughs> 마지막 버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늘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식은 카야 샌드위치. 자, 오늘도 어제와 같은 아침 업무를 시작하겠습니다.
항상 대응을 하라고.
네.
지난번에 한번 실적 보내준 거 있었지?
뷰티식품, 뷰티식품, 영양제, 영양제, 영양제. 회사에서 버티려면 이 정도는 먹어줘야 됩니다. 자, 이제 곧 점심시간입니다. 오늘은 귀여운 조르디와 샌드위치를 해먹기로 했습니다. <laughs>
와우.
햄버거처럼 해서 반 나눌까?
반 나눠. Melting 느낌이 덜 얘 마지막에 먹어.
하고 얘 마지막에 먹어.
위에가 버터가 안 발려서 그럴 수도 있어.
오.
유후. 됐다! 뭔가 또 짭짤하게 먹고 싶어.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잠깐 화장품 엠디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만약에 신상품이 나오게 되면은 그 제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계획도 수립하고 매출 분석도 하고 상품 운영도 하고 재고 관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엠디한테 영업 활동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는 유관부서와 계속 미팅을 하고, 그 외에도 행사가 항상 많으니까 매장에 나가서 매장을 좀 본다던가 온라인몰도 뭐 리체크하는 그런 걸 하고 있어요. 화장품 엠디가 매출을 내는 사람이긴 한데 그 외의 업무도 많이 한다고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장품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아주 재밌게 이 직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희 아크웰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다시 일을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안녕.